동주민센터에서 근무하는 한 마을 간호사가 대중목욕탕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진 주민을 응급처치로 살려내 화제입니다. 주인공은 마포구 서교동 주민센터에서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간호사로 근무하고 있는 문의정 씨입니다. 지난 10월 13일 문 씨는 마포구 월드컵 시장 인근의 한 대중목욕탕에서 욕탕 안에 한 노인이 의식을 잃고 쓰러져 물속에 잠겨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문 씨는 옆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노인의 딸과 함께 재빨리 환자를 열탕 밖으로 옮기고 곧바로 응급처치를 시작했습니다. 긴박한 상황 속에서 문 씨의 심폐소생술은 약 2~3분간 지속됐습니다. 환자의 경부를 압박하고 입에 공기를 불어넣는 작업을 계속하며 노인의 의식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. 노인을 탈의실로 옮기고 119 응급차량이 도착하기 전까지 문 씨의 노력은 계속됐습니다. 환자의 동공을 살피고 대화를 하며 호흡법을 전달했습니다. 이 사연은 지난 10월 24일 마포구청 홈페이지에 칭찬합니다 코너에 존경합니다, 감사합니다로 시작하는 노인의 딸이 남긴 글을 통해 알려졌습니다.